출발합니다. 최강의 스프린터를 가리게 될 부산일보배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안쪽에서 이 번 벌마이스타가 빠른 출발 선행을 노립니다. 바깥쪽에서는 십오 번 라운더 파이터, 그 안쪽으로 삼 번 대한질주와 오 번 프리맥스, 칠 번 어마어마까지 바깥쪽에서 삼 위권까지 끌어올립니다. 이 번 벌마이스타가 일 마신 앞서 있습니다. 이 위까지 올라선 칠 번 어마어마, 여기에 삼 번 대한질주가 안쪽에서 이, 삼 위권 어마어마와 함께 이 번 벌마이스타의 뒤를 쫓습니다. 사 위권까지 따라붙어있는 바깥쪽 십오 번 라운더 파이터, 안쪽에는 일 번 대망의 길이 오 위, 십사 번 쏜살이 육 위, 십이 번 와우와우가 칠 위로 뒤쫓으면서 길게 늘어지는 전개 속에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이 번 벌마이스타가 이 마신 우세로 먼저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가장 외곽에 있는 십오 번 라운더 파이터가 걸음을 내기 시작했습니다. 이 번 벌마이스타를 뒤쫓기 시작하는 십오 번 라운더 파이터입니다. 한국 최강의 단거리 강자는 누가 될지, 라운더 파이터가 안쪽에 이 번 벌마이스타를 넘어설 듯 이 번 십오 번 두 마리가 맞서면서 라운더 파이터가 선두로 부상하기 시작했습니다. 자, 라운더 파이터를 선두로 안쪽에 이 번 벌마이스타가 이 위 자리를 지켜냅니다. 삼 위권이 혼전입니다. 과연 삼 위는 누가 될지. 십오 번 라운더 파이터 부산일보배 최강의 단거리 스타 십오 번 라운더 파이터와 이 번 삼 위권의 모습을 보이는 십사 번 쏜살, 삼 위권의 혼전이 펼쳐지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라운더 파이터 한국 최고의 스타마답게 이번 경주 천이백 미터 부산일보배 경주를 바깥쪽에서 선입.